점심 뭐 먹을래?
잔치국수.
잔치국수? 그러면 어떻게 해줘? 시원하게, 따뜻하게?
시원하게. 난 따뜻하게 먹고 싶다.
뭐야, 그러면 시원한 거 하나, 따뜻한 거 하나, 두 개를 해야 되는 거야?
응. 그럼 어차피 국수 국물 엄마가 하는 거 아니잖아.
헐. 내가 할 거거든? 멸치 넣고 다시마 넣고 그렇게 할 거야. 오늘 점심 메뉴는 애들이 국수를 해달라는 거예요. 아우, 더운데. 근데 한 명은 차가운 거, 한 명은 따뜻한 거. 오늘 손 좀 많이 갈 것 같아요. 근데 내가 오늘 이 국수 다시마에다가 멸치를 푹 울궈서 끓여야 하는데 아우, 시간이 없어요. 지금 점심시간 다 됐거든요. 그래서 애들한텐 비밀이에요. 전 다른 방법이 있거든요. 그래서 보여드릴게요. 요거는 빼버릴게요. 짜잔! 갑자기 준비한 국수장국. 이거 하나면 금방 요리가 뚝딱 돼요. 우리 딸이 인스턴트라고 엄마 그거 인스턴트잖아 그래요. 하지만 이게 인스턴트예요? 이거 다른 거 다 엄마가 만든 거잖아요. 진짜 맛있는 깨소금 그리고 달걀말이. 간단해요. 오이도 들어가고 그 다음에 국수가 중요해요. 저희 아이들은 일반 국수 맛이 없대요. 근데 이 구포국수는 쫀득쫀득하니 애들이 맛이 국수의 차이인 것 같다고 해요. 자, 그럼 국수를 삶아 보겠습니다. 일단 물을 끓여야죠. 참, 오늘 국수는 4인분이에요. 4인분. 이게 국수가 3, 4인분이니까 우리 남편은 좀 국수를 많이 먹는 편인데 조금 더 삶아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오이도 다듬어야 하고 조금 바쁘겠네요. 오이 채를 썰어요. 이거 안 돼, 거꾸로 했다. 기름을 조금 붓고 전체적으로 두른 다음에 달걀물을 반 정도만 붓습니다. 사실 제가 직장 다니느라 요리를 잘 못해요. 그래서 가끔 이제 애들 만들어 달라고 하면 즉석 제품을 활용해서 만들어주긴 하는데 저희 작은 딸이 즉석 음식 진짜 싫어하거든요. 맨날 인스턴트라고 절 뭐라 그래요. 그래서 잘라서 이게 4인분이에요. 시계 4분 정도 삶아야 해요. 그리고 달걀은 다 됐으니까 국수가 끓기 시작했어요. 끓인 지 3분이 됐으니까 찬물을 넣어줘야지. 찬물을 끓은 다음에 한 번만 더 끓이면 국수는 완성하는데, 이제 국물을 만들어야 돼요. 국물. 2인분을 끓여야 되니까 물은 700ml. 그 다음에 국수장국 두 봉을 넣어요. 띠디딩. 정말 쉽죠? 근데 제가 멸치로 지금 국물 내는 줄 알고 있을 거예요. 오, 끓여야지. 그 다음 또 찬 걸 만들어야 해요. 찬 거는 이 냄비를 준비했어요. 700ml 또 2인분이에요. 2인분은 또 700ml. 이번에도 국수장국 2개. 맛이 좀 안 맞을 수도 있겠지만 저희 아이들은 이 국수장국 정말 맛있다고 해요. 근데 오늘은 진짜로 국수장국 안 한다고 했는데 또 쓰고 말았네요. 또 맞춰야지. 이제 국수가 다 끓었어요. 이제 씻어야 해요. 국수 진짜 많아. 4인분인데 양 너무 많은 것 같아요. 조금 더 넣은 게 양이 남을 것 같아. 완성! 네 그릇 완성됐습니다. 밥 먹어! 아니지, 잔치국수 먹어! 다 됐어! 참기름도 넣어줘야 돼요. 깜빡했네. 참기름까지 넣으면 완성!